현대자동차가 사상 처음으로 백조를 돌파했습니다. 이십 일 현대자동차는 장 초반 주가가 사십구만 육천오백 원까지 오르면서 시총이 백일조 육천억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현대차 창사 이래 처음으로 피지컬 AI 전략의 기업 가치를 재평가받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지난 CES 이천이십육에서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조지아주 공장에 투입되고 이천삼십 년에는 부품 조립 등 실질 작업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아틀라스는 세계 아이티 매체 씨엔이티가 선정한 최고의 로봇상을 수상하면서 글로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대차는 또 자율주행 합작법인 모셔널을 통해 올해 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레벨 사 무인 택시 상용화에 나섭니다. 오조 원이 투입된 모셔널 프로젝트가 드디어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CES 현장에서 엔비디아, 퀄컴 CEO 등 글로벌 리더들과 협력 논의를 진행했으며 테슬라 출신 밀란 코박을 자문역으로 엔비디아 테슬라 출신 박민우 박사를 첨단차 플랫폼 본부장으로 영입하는 등 AI 로보틱스 핵심 인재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아틀라스의 상용화 가능성이 확인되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 기대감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로보틱스와 로보택시의 수익성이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며 장기 투자 관점의 신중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를 앞세운 현대차의 도전이 자동차를 넘어 첨단 로보틱스 기업으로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됩니다.